베이비.
베이비. 야, 그거 좋았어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제가요, 이 전국 탑10 가요쇼 하면서 정말 정말 는 게 있어요.
예. 네. 뭐야?
옷 갈아입는 거. <laughs> 아, 네.
그래요.
하여튼 요즘 삐삐뽀룰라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정말이에요. 가수는 얼마나 좋을까.
네. 네.
예.
<laughs>
아, 요 배꼽 축제에 함께하고 있는데.
네.
근데 배꼽 없는 사람이 있어.
네?
배꼽 없는 사람이 여기 이 무대에 있어.
저 무슨 말씀 하시려고? 이 무대예요?
예.
허참 씨?
아니에요. 이 양반은 배가 나와가지고 배꼽이 안 보인대.
그럼요. <laughs> 네.
그런데다가 배꼽 보일 때, 아, 배꼽 안 보이는 건 좋으나, 근데 땀나거나, 예?
네. 네.
예, 그럴 때는 약간 거기 좀 고인대네, 또. 예, 배살이 좀 이게 감싸줘갖고.
저 누군지 살짝 알 것 같기도 한데요.
웃을 일이 아닌데.
네.
저기 멋진 연주를 우리 저 보내주시고 있는 김요한 씨와 그 여러분을 소개합니다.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. 김요한 단장. 예, 예, 예.
정말.
아주 그냥 이렇게 우리 저 오늘 다른 어느 때보다 이 오늘 이 무대에 다 끝나고 나면은 또 춘천 가가지고 닭갈비 먹으러 간대.
아. 네. <laughs> 아.
와, 세상에 허참이는 또 부산까지 가는데, 예, 밤새 부산을 또 내려가서, 예, 내일 또 이제 다른 무대를 또 인사드리는데, 아, 정말 거길 가야 되는데.
아, 그래요? 네. 네. 전 닭갈비 먹고 갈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
아이고, 그래요. 갈비라도 좀 남겨놓고, 예, 그랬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
자, 다음 가수는 또 누구일까요?
네, 이어지는 순서는요.
네, 네,
사연과 함께하는 날 울린 노래 시간인데요. 오늘은 여러분들 이 저음이요.
네, 예.
너무너무 매력적인 분이세요.
저긴 우리 저 남쪽 끝, 예, 해남고 가기 전에 진도라고 있어요.
네. <laughs>
예, 진도에서 여기 양구까지 또 왔네요.
네, 여러분.
예.
박진도 씨입니다.
박수로 환영해 주세요.
네.
박진도 씨.